안녕하세요. 유튜브 연구소 팀장입니다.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해서 가지고 오시고요. 보통 영상에서는 컷 편집이 기본인데 가끔 사용하는 것들이 종종 있기는 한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펙트 창을 여시고요. 비디오 트랜지션 열어줍니다. 여기에 보시면은 여러 개의 트랜지션들이 모아져 있어요. 그 중에서 dissolve라는 것을 가장 많이 사용하죠. Dissolve. 자, 여기서 단축키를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 비디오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끊어져 있는 두 개의 클립을 두고 이 바를 비슷하게 갖다 놓고요. 컨트롤 D를 누르시면 트랜지션이 적용이 됩니다. 지금 이거는 dissolve가 적용이 된 거고요. 이 해당되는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은 위에 창이 뜨는데 여기서 duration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기본 디폴트가 일 초로 되어 있을 겁니다. Dip to White, 이거는 이제 화이트로 페이드 아웃이 됐다가 fade in이 되는 건데, page turn과 fill이 있는데 책장을 넘겨주는 거죠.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좀 촌스럽게 나와요. 그래서 많이 사용하지 않고 page turn을 많이 그래도 그나마 사용합니다. 그리고 저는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푸시를 많이 사용하는데요. 이렇게 옆에 화면을 밀어줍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을 가르쳐 드리면 밑에 보면 커스텀이라고 돼 있죠. 여기에 드래그해서 이 안에 넣으시면 자주 쓰는 것들만 이곳에 모을 수 있습니다. 매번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기 힘들잖아요. 그럴 땐 어떻게 하냐면 내가 푸시를 많이 할 거다. 그럼 푸시를 누르시고 우클릭, 그러면 디폴트로 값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. 가서 컨트롤 D 하시면 푸시가 디폴트로 되는 거를 아실 수 있죠. 어, 미세 조정을 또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면 여기를 누르시면 이펙트 컨트롤 창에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 맨 위에 보시면 방향을 바꿀 수가 있어요. 푸시는 위로, 이렇게 좌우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. 촬영을 했을 때 소리가 너무 작게 들어왔다. 그럼 오디오를 누르시고 우클릭, audio gain을 누르시고요. Normalize 하고 오케이. 그럼 여기 파형이 더 커진 걸 보실 수 있죠. 제가 방금 한 거는 어, 피크를 기준으로 해서 오디오를 늘려주는 거예요. 트랜지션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오디오도 트랜지션이 있거든요. 오디오 트랜지션은 컨트롤 시프트 D를 누르시면 이렇게 됩니다. 이거를 많이 활용하시면 좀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일단 키프레임을 가르쳐 드리기 위해 영상 사이즈를 줄이겠습니다. 자, 이 해당 클립을 누르시면 이펙트 컨트롤 창에 비디오 이펙트와 오디오 이펙트로 나눠져서 나오는데요. 그러면 이게 스케일은 크기, 포지션은 위치, 로테이션 뭐 다 아시는 것들이겠죠? 옆에 보시면 스탑워치가 보이죠? Toggle anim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를 음, 화면에서 먼저 누르십니다. 그러면 여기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. 이게 키프레임이라는 거거든요. 그러면 나는 이 시간에서 이 시간까지 이 영상을 움직이겠다. 그러면 여기서 적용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게 키프레임입니다. 로테이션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이걸 돌리겠다. 이 시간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돌아갑니다. 이 프로젝트 창에서 New Item이라는 누르시면 Bar and Tone이라고 있어요. 요게 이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Universal Count 보이시죠? 요것도 색을 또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요거를 사용하시면 되고요. 또 Adjust Layer라는 것은 얘는 뭐냐면 내 밑에 있는 것들을 내가 조정을 하겠다라는 거거든요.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펙트를 입히면 밑에 있는 것들이 다 적용이 됩니다. 밝기 조절을 매번 클립마다 다 하기 어려울 때 Adjust Layer에 먹이고 밝기를 조절을 하면 다 먹습니다. 자, 또 하나 칼라 매트는 색이 들어있는 스틸입니다. 여기에다가 crop, crop이라는 이펙트를 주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자막을 넣으셔도 되죠. 일단 제가 가르쳐 드린 것들은 실무에서 딱 많이 사용하는 것들이니까 영상이 뭐 좀 빠르더라도 뭐 몇 번 보시고서 이것만 사용하시면 영상 만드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. 그 다음 강좌는 포토샵으로 자막 만드는 거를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